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예요. 이 년, 이 년 전에 마지막으로 촬영을 하고 현생을 살다 바빠가지고 이제 영상 편집도 안 하고 동영상 촬영도 안 하고 그러, 그러고 있다가 오늘 친구들이랑 여자친구랑 다 같이 한 다섯 명끼리 칭다오를 가게 돼서 추억을 남길 겸 간만에 한번 여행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칭다오 여행은 유월에 한번 다녀오긴 했어요. 한번 더 가는 건데 지금 무비자 시즌이니까 겸사겸사 가는 거거든요. 근데 포인트는 가서 주구장창 먹고 올 겁니다. 지금 가겠다고 한 스케줄 list up에만 먹을 곳이 한, 한 스무 곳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만나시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자친구를 만났어요. <laughs> 수속은 마쳤고 이제 짐검사하고 들어가서 라운지를 갈 겁니다. 마티나 라운지에 갑니다. <gasps> 탑승동 쪽, 그러니까 트레인 타고 넘어와서 있는 탑승동 쪽에 있는 스카이허브에 왔습니다. 여기에 술이 좀 더 다양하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좀 더 좋아요. 여기로 왔습니다. 스카이허브에 들어왔는데요. 레전드인데 술이 종류가 많습니다. 음식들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짠! 고마워.
응, 그래봤자 한 시간 반이야.
핫도그 같은 거랑 블루큐라소로 만든 보드카 칵테일. 음. 채소 핫도그.
나 나와?
응. 음. 자, 이제 사 차. 사 차는 라면과 또 다른 술입니다. 지금 술잔이 몇 개야? 와인도 갖고 왔습니다. 가기 전부터 그냥 미친 듯이 먹는 거죠.
술을?
폭주 하는 거예요, 폭주. 네.
안녕하세요.
배가 지금 아직 부르기는 한데. 오!
잘 도착해가지고 짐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하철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숙소에 도착을 해요. 캐리어 바퀴가 고장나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여기 아직까지 공항에는 한국어가 많아요. 그리고 참고로 지하철은 알리페이 자체의 교통카드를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짐 검사를 해요. 이렇게 해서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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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요.
훨씬 금방 한.
어, 바로 된다.
어, 카드도 빠른 것 같기는 한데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신기하다. 야, 야, 신기해. 공항에서부터 환승해서 여기까지 오는데 신용카드로 바로 결제가 된 게 칠 위안. 그러면 지금 환율이 이백십일 원이니까 천사백칠십 원 정도 나갑니다. 칭다오 지하철은 문이 없고 이렇게 자석으로 된, 자석도 아니구나. 이런 좀 군사 모시기 같은 그런 게 있네. 뭔가 좀 예쁜데? 예쁜데? 추운데? 바람, 바람 좀 부니까 추운데? 도착했습니다. 아무튼 역에서 내렸고 숙소로 가봅시다. Let's go! 숙소에는 도착했습니다. 숙소가 이렇게 좀 고즈넉해요. <laughs> 이렇게 뭔가 좀 예쁩니다. 날이 좀 어두워져서 바로 중산로로 나, 나가볼게요. 그래서 지금 은어항을 가고 있는데 가는 길이 지금 크리스마스라고 엄청 예쁘게 꾸며놨어요, 다.
와, 여기 차
은어항이 좀 걸어가기 멀어가지고 여기 성 미카엘에 왔습니다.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걷다 보니까 성 미카엘 엄청 엄청 예쁘네요. 소품샵에 왔는데 미친 고양이가 있다. 미친 고양이. <clears throat> 메아우. 응? 막 들어올라 그러는데. <laughs> 응? 이제 진짜 밥 먹으러 갑니다. 추워요. 아까 오차까지 먹었는데 <laughs> 또 배고파지기 시작했어요. 우연히 발견한 쌍하번이라는 데를 왔습니다. 여기도 미슐랭이라고 사람이 많고 유명하대요. 지금 여섯 시가 좀 넘었는데 웨이팅이 좀 있네. 이렇게 신선한 해산물이 바로바로 눈앞에 있고 뭐가 이렇게 많네? 어만두가 유명하다 하고요. 뭐 그 밖에도 먹을 게 많을 것 같아요. 맥주를 사러 가봐, 갔다 와볼게요. 이십삼 번 편의점에 왔는데 이건 본 적도 없는 것들이 있네요. 막 리치 맛, 수박 맛, 그리고 그 강수백 유명한 애들도 이제 이거랑 이거 새로 나왔네.
이게 중국에서 엄청 저렴한데 인기가 많아서 많이 먹는데.
응, 이가두주 같은 거. 응. 하나하나 사고, 응.
다 미끄러지겠다. 응?
하나하나 사고, 주방 다 보이는데 저렇게 막 안에 신선한 재료들이랑 요리하는 모습도 다 보여줘가지고 좀 더 믿고 먹을 수 있는 듯.
이거 어만두 작은 거, 그리고 새우 완자 작은 거.
음, 작은 거, 가지튀김, 작은 거, 아, 뺑. 좋았어. 일공장을 먼저 먹어봅시다.
왜? 짠.
흔한, 우리가 흔히 먹는 맥주가 이거잖아. 음.
괜찮은 건가?
음, 나 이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좀 청량함.
근데 오히려
바로 이게 새우 완자. 이 존맛탱이라는 새우 완자. 가볼까? 한번 먹어볼까?
응, 묻어보자. 짠. 어. 아, 여기 소스가 레몬 소스 같은.
어, 향이, 향이 엄청난데?
음. 음.
진짜 맛있다. 시킬만 하네. 그건 되, 재료가 되게 신선한 새우 완자 느낌이야. 맛있다.
이거 진짜 찐 새우 느낌. 음.
음. 가지튀김 나와버렸습니다. 음, 좋다.
음.
요놈, 요놈 요물이네. 가지가 원, 원체 싼 음식이라고 해도, 재료라 해도 싸긴 싸다. 음.
소리 들려.
이건 맥주 바로 가야 돼. 진짜 겉바속촉이고 그냥 간식처럼 계속 들어가네. 강남 가지는 진짜 맛있습니다.
사이드.
다음은 어만두입니다. 이것도 부야오 샹차를 했기 때문에 고수가 빠진.
음. 성게.
음.
성, 이게 성게알 만두야. 음?
음?
음.
노란색은 새우. 다음은 노멀한 흰색.
생선 만두인가 봐. 생선 만두. 생선 갈아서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맞아, 이거 오징어랬어. 맛있다. 괜찮네, 이것도. 진짜 오마이까지는 아닌데 평균 이상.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음식 나왔습니다.
나도 이거 다시 찍어줘. 오빠 하고.
오징어. 아, 이것도 색깔이 좋은데?
심지어 다리랑 몸통이랑 분리해놨어.
응?
다리랑 몸.
예상 밖에 온도야. 차가워.
음.
맛있다. 음, 술안주다 완전.
고수향이 나긴 해.
첫 끼부터 만족스럽네요. 두 시간 동안 식사를 했고요.
쉬지 않고 먹었습니다.
네, 쉬지 않고 먹었습니다만 놀랍게도 사만 원이에요. 와, 따뜻한 음료수인가 물인가?
물.
따뜻한 물을 또 줘가지고 겨울에 또 따뜻하게 갈 수 있게 되게 따뜻해요.
감사해요.
뜨끈하게 너무 좋다. 되게 만족스러운 쌍합원이었습니다. 여기 유명한 왕지에 아, 왔습니다.
왕자서구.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먹던 거고.
이가 아, 谢谢. 십이 위안 이천 원. 이거 오징어가 이천 원. 지금 한국은 오징어가 금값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 원. 구워주고 소스 발라주고 고춧가루 뿌려주는데 이천 원. 놀랍습니다. 이거 중국 맥도날드만 파는 뭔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사보려고요. 주문을 했는데 spicy 맥윙 두 개랑 쓰촨 맛 닭 튀김 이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먹고 자려고 준비를 했는데 아까 맥도날드에서 산 치킨이랑 뭐 닭가, 닭 껍질 튀김? 그리고 오징어, 원장 맥주, 고량주, 고량주, 설화 맥주. 자, 저희 팩도 하고 팩 마무리하고 마시고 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해야 연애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좋다.
<laughs> 먹어봅시다.
음.
원장 맥주부터 먹어볼게요.
음. 그래, 원장 이런 맛이었어.
음.
생각해보니까 오빠
오징어부터 먹어보자.
나도. 아니 아니야. 이걸 지금 이 얼굴 상태로 입을 못 벌린다는 거라.
별 맛이 안 느껴지네.
없어? 아, 근데 원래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이게 백종원이 여기 맛있다면서 여기 줄도 엄청 길었거든.
소스 맛은 좋은데 안에 간이 안 배인 느낌이라.
I don't want all my
다만 이런 걸 했을 땐 저작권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오래 틀고 하지 못한다는 거. 먹고 자겠습니다. 내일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